세계단편소설 오십 선, 조지오웰 원작, 동물농장 육 부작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이야기. 늙은 수태지 메이저는 인간은 동물의 적이며 동물들은 단결하여 봉기하라는 연설을 하고 세상을 떠났다. 그 후 지도자가 된 돼지들은 동물주의 사상을 만들고 봉기를 준비하지만 계획에도 없던 봉기가 굶주린 동물들로부터 시작되고 성공을 하게 된다.
동무들, 지난 석 달 동안 나와 나폴레옹 동무, 스킬러 동무를 비롯한 돼지 동물들은 존슨의 아이들이 벌인 철자 교본으로 읽고 쓰는 법을 익혔어. 자, 이제 농장 정문에 농장의 새 이름을 써넣으려 하오.
새 이름이 뭐죠?
동물농장이요. 메이너 농장은 오늘부터 동물농장이 되는 거요.
또 우린 동물주의 원칙을 칠 계명으로 요약하였소.
칠계명은 삼십 야드 떨어진 곳에서도 읽을 수 있을 만큼 큰 흰 글자로 타르칠을 한 검은 벽 위에 쓰여졌다. 스노볼이 동물들에게 큰 소리로 읽어주었다.
칠 계명 일. 두 발로 걷는 자는 누구든 적이다. 이. 네 발로 걷거나 날개를 가진 자는 누구든 친구다. 삼. 어떤 동물도 옷을 입어서는 안 된다. 사. 어떤 동물도 침대에서 자서는 안 된다. 오. 어떤 동물도 술을 마셔서는 안 된다. 육. 어떤 동물도 다른 동물을 죽여서는 안 된다. 칠. 모든 동물은 평등하다.
동물들은 모두 고개를 끄덕이며 완전히 동의했고 좀 더 현명한 동물들은 즉석에서 칠계명을 외우기 시작했다.
자자, 동무들, 건초밭으로 갑시다. 우리의 명예를 걸고서 인간들보다 더 빨리 걷어들입시다.
아, 어, 아,
어? 아니, 암소 동무, 무슨 일이요?
도와줘요. 어, 이십사 시간 동안 우유를 짜지 않아서 아, 젖이 심하게 불었어요.
어,
너무 어, 괴로워요.
저, 양동이를 가져오시오. 우리 돼지들이 발굽으로 우유를 짜봅시다.
곧 거품이 있는 크림 같은 우유가 다섯 양동이나 생겼고 동물들은 흥미진진한 표정으로 그 우유를 바라봤다.
이 우유를 다 어떻게 할 거야?
아유, 저 존스 씨는 우리 먹이에다 가끔 우유를 섞어주기도 했어요.
우유에 신경 쓰지 마시오. 동무들, 건초 수확이 더 중요해요. 스노볼 동무가 인도할 겁니다. 자자, 동무들 앞으로!
나폴레옹이 우유 양동이 앞으로 나서면서 소리를 질렀다. 동물들은 건초를 걷어들이기 위해 풀밭으로 행진해갔고 저녁에 돌아와 보니 우유는 어디론가 사라지고 없었다. 건초를 걷어들이기 위해 그들이 얼마나 애쓰고 땀 흘려야 했던가. 그러나 그들의 노력은 그만한 보상을 받았다. 수확량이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더 성공적이었던 것이다.
이리야, 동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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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동무! 어.
말들은 제 몸에 제초기와 써레를 달고 뒤따르는 돼지와 함께 꾸준히 들판을 빙빙 돌았다. 제일 약한 동물들까지 모든 동물들이 건초를 뒤집고 거두어들이는 일에 참여했다. 오리와 암탉마저 하루 종일 햇볕 속을 왔다 갔다 하며 부리로 한 줌씩 건초를 날랐다. 동물들은 상상도 못할 만큼 행복했다. 입에 넣는 먹거리는 더없이 달콤했다. 그것은 스스로 생산한 그들 자신의 먹이였기 때문이다. 그러나 그들은 여러 가지 문제에 부딪혔다.
탈곡기가 없는데 옥수수 탈곡은 어떻게 하지?
에, 방법이 있어. 다들 옥수수를 밟으시오.
스노볼 동무 말대로 옥수수를 밟읍시다.
에, 자, 네.
어서요.
자, 이제 옥수수 대에서 떨어진 알갱이를 후후 불면 껍질이 날아갈 겁니다.
지혜로운 돼지와 엄청난 힘을 가진 복서가 곤경을 헤쳐나갔다. 복서는 모든 동물들에게 경탄의 대상이었다. 존스 시절에도 열심히 일하는 말이었지만 이제는 농장의 모든 일이 그의 튼튼한 어깨에 걸려있는 것처럼 보일 때도 있었다.
복서동무, 이 힘든 일을 동물들이 해낼 수 있을까요?
스노볼 동무, 내가 삼십 분 일찍 일을 시작하고 더 열심히 할 테니까 아무 걱정 말아요.
다른 동물들도 자기 능력에 따라 일을 했다. 어느 누구도 도둑질은 하지 않았으며 아무도 자기에게 돌아오는 대금량에 대해 불평하지 않았고 싸우고 질투하는 일들도 거의 사라졌다. 그러나 나이 많은 당나귀 벤자민은 봉기 후에도 전혀 달라지지 않았다.
벤자민 동무, 존슨 씨가 없어진 지금이 더 행복하죠?
당나귀는 오래 산다네. 죽은 당나귀 본 적 있나?
그는 존스 시대와 똑같이 느릿느릿 완고한 태도로 일했고 봉기 자체나 그 결과에 대해 아무 의견도 표명하지 않았다. 일요일엔 모두 쉬었다. 다른 날보다 한 시간 늦게 아침을 먹고 식사 후엔 매주 빠짐없이 의식이 거행됐다. 의식의 첫 순서는 깃발 게양이었다.
이 깃발의 녹색은 영국의 풀밭을 의미하고 흰색 발굽과 뿔은 앞으로 세워질 동물공화국을 의미합니다. 늘 기억하십시오. 자, 이제 헛간으로 자리를 옮겨 총회를 열겠습니다.
회의에서는 다음 주 작업이 계획되고 결의안 제출과 토의가 진행됐다.
황금빛 미래향한 기쁜 소식 열심히 귀 기울여 듣고 널리 전하라.
회의는 언제나 영국의 동물들 제창으로 끝냈고 오후는 휴식 시간이었다. 돼지들은 마구간을 그들의 본부로 정하고 저녁마다 이곳에 모여 농장집에서 가져온 책을 보며 대장간 일, 목수일 등 필요한 기술을 연구했다. 스노볼은 다른 동물들을 동물위원회로 조직해 나갔다.
암탉은 달걀 생산위원회를, 암소는 깨끗한 꼬리 동맹에 가입하도록 권유하고, 어, 쥐와 토끼를 길들일 야생동물 재교육위원회도 꼭 필요하지.
하지만 스노볼의 계획은 대부분 실패로 돌아갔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읽고 쓰기 학습반은 큰 성공을 거뒀다. 가을 무렵 농장 동물들은 거의 모두가 조금씩은 문자를 깨쳤다. 염소 뮤리엘은 쓰레기 더미에서 주워온 신문을 읽어주기도 했다.
아, 복서, 아직도 에이비씨디만 쓰고 있어요?
어, 아, 클로버. 잊지 않으려면 연습해야 돼. 당신은?
<laughs> 알파벳은 다 아는데 붙여서 읽을 줄은 몰라요.
그 밖의 동물들은 A자 이상 배울 수 없었다. 양과 암탉, 오리처럼 둔한 동물들은 칠 계명도 외우지 못했다. 스노볼은 고심한 끝에 한마디의 격언으로 칠 계명을 요약했다.
네 발은 좋고 두 발은 나쁘다. 이 한 줄 속에 동물주의의 원리가 모두 포함되어 있어.
아이, 그럼 저 날짐승도 두 발인데 두 발이 모두 나쁘다는 건 말이 안 돼요.
새의 날개도 발이요. 날개는 추진기관이지 모든 악덕을 자행하는 인간의 손과 같은 그런 조직기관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건 다리로 간주되어야 하오.
헛간 한쪽 벽에 적힌 칠계명 위쪽에 네 발은 좋고 두 발은 나쁘다라는 문장이 추가되었다. 양들은 이 말을 무척 좋아해서 가끔 풀밭에 누워 몇 시간씩 지칠 줄 모르고 외쳐댔다.
네 발은 좋고 두 발은 나쁘다. 네 발은 좋고 두 발은 나쁘다.
나폴레옹은 스노볼의 위원회에 대해 냉담했다. 다 큰 동물을 교육하는 게 의미가 없다고 생각한 나폴레옹은 어린 것들을 교육하는 일이 더 중요하다고 여겼다. 얼마 후 암캐 제시와 블루베리 새끼 아홉 마리를 낳았다.
제시, 블루벨, 이 아이들의 교육은 내가 책임지도록 하겠소.
네? 어, 하지만 눈도 제대로 뜨지 못한 어린 것들을...
아무 걱정하지 마시오. 내가 훌륭하게 잘 교육시킬 테니까.
그는 마구간 위에 사다리가 있어야 올라갈 수 있는 다락으로 강아지들을 옮긴 다음 외부로부터 그들을 철저히 격리시켰고 동물들은 다락에 강아지가 있다는 사실조차 잊어버렸다. 우유가 어디로 사라지는지는 곧 밝혀졌다. 그건 매일 돼지들의 먹이에 섞여 들어갔다. 과수원에서는 사과가 익기 시작했고 바람에 떨어진 사과가 여기저기 뒹굴고 있었다.
동무들, 떨어진 사과를 우리 돼지들이 먹도록 마구간으로 주워오시오.
아니, 그럼 우리는 뭘 먹으란 말이오?
평등하게 나눠주시오.
에, 동무들, 돼지들이 이기심과 특권의식으로 이러는 게 아니에요. 돼지의 건강 유지를 위해서는 사과와 우유가 꼭 필요합니다. 이건 과학적으로 밝혀진 거죠. 두뇌 노동자인 돼지들이 건강을 잃고 의무를 수행하지 못하면은, 아, 그래. 존스가 돌아올 거요. 틀림없어요, 동무들!
동물들은 그 누구도 존스가 돌아오는 걸 원치 않았다. 존스를 막기 위해서 돼지들이 건강해야 했고 우유와 사과는 모두 돼지들의 몫이어야 한다는데 합의가 이루어졌다. 늦여름이 되었을 때 동물농장에 관한 소식은 영국 땅 반쯤까지 퍼졌다.
곡식을 베어다 쌓고 타작을 시작할 무렵 한때의 비둘기가 흥분한 듯 푸드득거리며 날아와 농장 마당에 내려앉았다.
아, 네, 네, 큰일 났습니다! 자, 자, 총을 든 존스가 농장을 뺏으러 와요.
아, 동무들, 이건 우리가 예상하고 있던 일입니다. 자, 이번 공격에 대한 방어 작전을 시작하겠소.
사람들이 농장 건물로 접근해오자 스노볼이 최초의 공격을 개시하였다.
오물 공격! 비둘기는 인간들 머리 위로 날아가서 똥을 갈겨라!
아, 이거 비둘기 똥이잖아, 이거.
우리 공격 실시! 거위는 달려가서 인간들을 쫓아라!
인간들은 몽둥이로 쉽게 거위를 쫓아냈다. 그러자 스노볼의 두 번째 공격이 시작되었다. 스노볼은 염소 뮤리엘, 당나귀 벤자민과 양떼를 이끌고 선두에 서서 사람들을 찌르고 받고 하며 공격했다. 벤자민은 그 작은 발굽으로 사람들을 쳐서 때려 눕혔으나 몽둥이를 들고 징박은 장화를 신은 인간은 힘겨운 적이었다.
후퇴! 후퇴하라! 후퇴하라!
인간들은 달아나는 동물들을 무질서하게 쫓기 시작했다. 그게 바로 스노볼이 의도한 작전이었다. 인간들이 마당으로 들어서는 순간 매복해 있던 말 세 마리와 암소 세 마리 그리고 돼지들이 인간의 뒤를 막아섰다.
공격하라!
스노볼이 존스에게 달려들자 놀란 존스가 총을 발사했다. 총알은 스노볼 등에 핏자국을 내며 스쳐가 양을 쓰러뜨렸다. 스노볼은 지체하지 않고 내달아 십오 스톤이나 되는 몸으로 존스의 다리를 들이받았다. 존스는 똥꼬름 더미에 가서 처박혔고 총은 허공으로 날아갔다. 가장 무시무시한 건 복소의 전투 장면이었다. 그는 뒷발로 일어서서 쇠 발굽에 달린 거대한 앞발로 발길질을 하고 있었다. 그의 첫 일격은 폭스우드에서 온 마부의 머리를 쳐서 진흙바닥에 쭉 뻗게 만들었고 이 광경을 본 사람들은 공포에 질려서 도망치기 시작했다. 인간들은 공격을 시작한 지 오 분도 안 돼서 왔던 길로 치욕적인 후퇴를 하고 말았다.
마당에서는 복서가 진흙바닥에 엎어진 마부의 몸을 발굽으로 뒤집어 보려고 애쓰고 있었다.
죽었어. 이럴 생각은 아니었는데 새 발굽을 차고 있다는 걸 잊었어. 일부러 이런 게 아니란 걸 누가 믿어줄까?
감상은 금물이요, 동무. 전쟁은 전쟁이요. 유일하게 좋은 인간은 죽은 인간이요.
몰리는 어딨지?
에? 몰리?
몰리? 인간들이 끌고 갔나 봐.
어, 저 동무들, 어서 몰리를 찾아봅시다.
동물들은 잠시 긴장했다. 그러나 몰리는 마구간 여물통 건초더미에 머리를 파묻고 숨어 있었다.
몰리, 여기 있었던 거야? 다들 얼마나 걱정했는데.
인간이 총을 쏘잖아. 너무 무서워서 도망칠 수밖에 없었어.
몰리를 찾아낸 동물들이 마당에 돌아와 보니 죽은 줄 알았던 마부가 없었다. 기절했다가 정신이 들자 달아난 거였다.
내가 그 사람을 뿔로 봤던 거 봤어?
동물들은 저마다 소리를 높여 제 무공을 떠들어댔다. 즉석에서 승전 축하 행사가 벌어졌다. 길을 개양하고 영국의 동물들을 부른 후 목숨을 잃은 양을 위해 엄숙한 장례식을 거행했다.
농장을 지키다 목숨을 잃은 양을 애도합니다. 모든 동물들은 필요하다면 언제든 동물 농장을 위해 생명을 바칠 각오를 해야 합니다.
공을 세운 동물에게 훈장을 줍시다.
좋았어. 스노볼과 복서에게 동물 영웅 일등 훈장을 수여합시다.
목숨을 잃은 양에게는 동물 영웅 이등 훈장을 수여합시다. 어. 자, 여러분, 오늘의 이 전투에 대한 명칭은 뭐라고 하면 좋겠소?
에, 외양간의 매복작전으로 승리할 수 있었으니 외양간 전투라고 하는 게 좋겠어.
존스의 총은 진흙바닥에서 발견됐고 그가 살던 농장집에 총알이 잔뜩 남아있다는 사실도 알려졌다. 그 총은 깃발 게양대 아래 대포처럼 두었다가 일 년에 두 번씩 발사하기로 했다. 외양간 전투기념일인 시월 십이일에 한 번, 봉기 기념일인 성 요한 제일에 또 한 번.
세계단편소설 오십 선 조지오웰 원작의 동물농장 이 부를 들으셨습니다.
천구백십칠 년 이월 혁명에서 천구백사십삼 년의 테헤란 회담에 이르기까지 구소련의 역사를 재현하며 스탈린의 독재를 비판한 작품 동물농장은 탈고 후 일 년 반이 지나서 출간됐다고 합니다.
이 작품의 출간이 늦어진 이유는 무엇인지 숙명여대 영문학과 박인찬 교수의 도움 말씀 듣겠습니다.
정확히 말씀드리면 애니멀 팜 동물농장은 천구백사십사 년 이월에 탈고됐어요. 그러니까 이때 글을 다 쓰고 출판하려고 했는데 그 당시에는 곧바로 출판을 못했습니다. 그 이유는 아시다시피 그, 어, 이 차 대전 당시 연합군을 중심으로 독일과의 어떤 전쟁이 벌어지고 있었죠. 그런데 동물농장의 내용은, 어, 상당 부분, 어, 스탈린 체제의 그 소련 사회주의를 비판하는 글이어서, 어, 연합군의 당시의 연합군의 일부였던 소련을 겨냥한 비판적인 책이 나온다는 것은, 어, 미국이나 영국으로서는 상당히 곤혹스러운 일이었죠. 그래서 출판 자체는 일 년여가 지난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쯤에 출판되었는데, 재밌는 것은 이 차 대전이 끝나면서 미국과 소련의 관계가 냉전으로 치닫는 어떤 서로 상당한 긴장의 관계가 되면서는 오히려 동물농장이 그 미국의 입장에서 너무나 반가웠던 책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잘 팔린 이유 중에 하나였던 것도 같습니다.
조지오웰 원작의 동물농장 이 부를 마칩니다. 삼 부에서 계속 들으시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